접쏙 전기매트의 장점. 여행에 편안함을 책임지는 접쏙 전기매트 소개. 세상 어디를 가든 여러분의 따뜻한 잠자리를 책임질 단 하나의 아이템. 해외여행 시 전압 걱정으로 따뜻한 잠자리를 포기하거나 부피 큰 매트 때문에 캠핑의 밤이 아쉬우셨나요? 이제 걱정 마세요. 접속 여행용 프리볼트 전기매트 캠핑 탄소 컴팩트가 여러분의 고민을 싹 해결해 드릴 거예요. 110V 겸용 프리볼트 기능으로 전세계 어디서든 전압 걱정 없이 따뜻하게, 컴팩트한 사이즈와 가벼운 탄소 소재로 휴대성까지 완벽해 캠핑에서도 포근한 밤을 선사해드려요. 여러분의 모든 여행에 따뜻함을 더해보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은 해외여행 필수템. 전압 걱정 없이 정말 따뜻하게 잘 잤어요. 캠핑 갈 때마다 챙겨가는데 부피도 작고 너무 만족스러워요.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으셨답니다. 세상 어디든 따뜻한 휴식을 위한 현명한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